팔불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팔불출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10달을 채우지 못하고 8달 만에 나온 조금 모자라는 사람이라는 뜻이 들어있죠. 그런데 정확한 의미는, 한문의 의미는 내세워서는 안 될 8가지를 내세우는 사람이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 8가지가 뭐냐 하면은, 첫 번째로는 자기 자랑, 두 번째로는 배우자 자랑, 세 번째로는 자식 자랑, 네 번째로는 학벌 자랑, 다섯 번째로는 가문 자랑, 여섯 번째로는 재산 자랑, 일곱 번째로는 형제 자랑, 여덟 번째로는 친구 자랑이라는 겁니다. 이런 자랑을 일삼는 사람을 팔불출이라 그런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팔불출이네요. 원래 자랑이라는 것은 교만에서 우러러 놓은 겁니다. 그러므로 이 자랑이라는 것은 교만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가져서는 안 될 부정적인 성품이잖아요. 성경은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 잠언서 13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다툼의 원인이 된다. 항상 그 공동체 안에 교만한 사람이 있으면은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호세아서 7장 9절에서 10절에서는 영적인 타락을 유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잠언서 26장 12절에서는 소망이 없다. 그리고 예레미야서 43장 2절에서는 자기에게 도취되어지고, 시편 10편 10절 4절에서는 하나님을 부인하다가, 그리고 잠언서 16장 18절에서는 마침내 멸망하고 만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교만해서 자랑을 일삼는 그런 인격이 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혹시나 칭찬을 들을 일이 있어서 칭찬을 들을 때도 우쭐해서는 안 되고 나는 무익한 사람이라, 단지 할 일을 했을 뿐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봉독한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자랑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자랑하기를 계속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바울의 자랑의 동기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은 자기 자신들에 대해서는 자랑을 일삼으면서 바울에 대해서는 아주 비난하기를 멈추지를 않았어요. 그러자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일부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바울을 적대시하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설립한 사람이고 지금의 그 고린도 교회가 있기까지 바울의 많은 영향력이 미쳐진 그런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가 아닙니까? 그런데 거짓 교사들이 이런 행동을 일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짓 교사들은 바울이 지속적으로 고린도 교회에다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유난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은 혹시 돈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이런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고 자신의 그 사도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랑 아닌 자랑을 하는 거지요. 물질이 비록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마게도냐 교회들의 지원으로, 후원으로 사역을 잘하고 있다. 그리고 너희에게는 당연히 사도로서 당연히 생활비를 지원받을 수가 있겠지만, 요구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너희들에게 물질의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노력을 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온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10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봉독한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지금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생활비의 지원을 요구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나는 자랑하고 또 자랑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최소한 교만한 마음에서 나온 자랑은 아닐 거예요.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기 위한 그런 자랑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랑의 목적을 보면은요, 바울이 이나마 자랑을 한 목적이 뭐냐 하면은 11장 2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정결한 처녀로 증명하기 위함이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타인의 영적 유익을 위해서 자랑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 안에서 그 간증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 간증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고 또 스스로도 간증을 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또 성도들 간에 교제하면서 많은 그런 간증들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잖아요. 간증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간증의 목적은 다른 사람, 그 간증을 듣는 사람의 신앙의 증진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잘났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도우셨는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함으로 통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간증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신앙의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주 안에서 하는 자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간증은 자칫 잘못하면은 자기 자신의 자랑질로 빠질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오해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참에 간증을 한 가지 하고 싶은데요. 김범준 목사가 지난 화요일 날 다시 미국으로 출국을 했잖아요. 월요일 날 저녁에 같이 한번 탁구를 치고, 그리고 이제 잠깐 앉아서 둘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 학비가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그 학비는 어떻게 좀 마련이 되느냐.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 부족하지만은 또 미국에 들어가서 뭐 하나님께서 또 도우시는 것을 또 체험을 해야죠 뭐. 그러니까 처음에 미국에 들어갈 때는 그 석사 과정만 하기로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 이제 들어가서 박사 과정까지 거의 지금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석사 과정 이후로부터는 하나님께서 그 물질적으로 다 지원을 해 주셨기 때문에 그 지금까지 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들이 돈이 있어가지고 뭐 학비를 보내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출국을 하는데 점심을 먹으면서 식사 기도를 제가 그렇게 했어요.
이 학비를 하나님께서 지원해 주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지만, 이거는 나중에 김 목사가 목회를 하면은 목회의 큰 자원이 될 수가 있다. 저도 신학대학원 다닐 때 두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아니하게 모자라는 그 학비를 보내준 것을 여러분들에게 수시로 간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울어먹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장학금으로 이렇게 지원해 준 거에 대해서 이거는 평생 목회의 자원이 될 수가 있는 거다. 그러면서 그런 간증거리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제가 식사 기도를 하면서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번에 미국에 들어가면은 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시고 간증거리가 좀 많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출국을 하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 하면은 그 체크인을 하려고 하는데 그 데스크의 직원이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은 그 사무 직원이 오버 예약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몇 사람을 더 예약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몇 사람을 취소를 시켜야 되는데 취소를 시키려고 그러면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니고 그거 다 나름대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미국 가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몇 사람을 취소시키려고 오는 그 체크인하러 오는 사람마다 부탁을 부탁을 했는데도 안 되더래요. 안 돼요. 지금까지 한 명도 안 되더래요. 그런데 그 김 목사한테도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다른 항공권을 끊어드릴 테니까 이걸 좀 취소를 해달라고. 그런데 이제 본인은 혹시나 지금 뭐 미국 들어가는데 무슨 차질이 생길까 봐 안 됩니다 라고 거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딸이 이제 옆에 있다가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그런데 그 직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 보상비로 800불을 주겠다는 거예요. 800불. 800불이 얼마예요? 100만 원이 넘는 돈이잖아요. 그리고 다른 항공권을 끊어주는데 더 좋은 항공권을 끊어주는 거야. 컴포트하고 그리고 1등석을 끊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도 차이가 별로 안 나. 한 2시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서 이게 웬 떡이냐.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다가 미국으로 들어갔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 바빠지기 시작하셨구나. 그렇지 않아도 이제 coursework이라고 하는 과정을 다 마쳤기 때문에 학교에서 나오는 장학금이 이제는 안 나온대요. 안 나오는데 다른 장학금을 갖다가 이제 기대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하나님께서 장학금을, 학비를 보태주시기 시작하시는구나 하면서 좋은 그런 신앙의 간증거리가 되었다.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랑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한 그런 좋은 목적이라면은 어리석은 자로 약간은 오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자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당신들이 나를 좀 어리석은 자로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신앙의 정진을 시키는 그런 목적이라면은 나는 조금 어리석은 자로 취급을 받아도 괜찮다. 계속 자랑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에, 이 목적에 자기의 생명을 걸고 자기의 목숨을 거는 사람 아닙니까? 일평생 동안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의 정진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거는 사람이, 자기의 삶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자신은 이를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하는 사람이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그 다음에 그 자랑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느냐 하면은요, 11장 1절 말씀에 보면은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바울이 실제로 어리석었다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어리석은 부분이 있더라도 좀 용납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랑하는 것이 정당한 것이지만은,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지만, 만약에 너희들이 듣기에 세상적인 그런 자랑처럼 듣기면은 용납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요.
자랑을 하는 사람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그런 자랑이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자랑의 내용을 보면은요, 크게 두 가지를 자랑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신이 사도된 것을 자랑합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다 같이 읽어볼까요? 5절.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여기서 지극히 큰 사도들이라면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베드로를 이야기할 것이고 야곱이나 요한 같은 이런 사도들을 얘기할 거예요. 이런 사도들에 비해서 자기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여러 번 예루살렘을 방문하면서 그 사실을 확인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몇 가지 이유를 대면서 그 사도 바울의 그 사도권에 대해서 계속 부정을 하는 거예요. 몇 가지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바울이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언변이 부족하다는 거죠. 반면에 거짓 교사들은 말을 참 잘했어요. 사도라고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을 못하냐 이거예요. 진짜 사도가 맞느냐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말에 대해서 수긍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자신이 말에 능하지는 못하지만은 복음에 대한 지식만큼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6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느니라. 여러분, 말이 중요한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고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말 잘하는 사람이 천국에 간다, 그렇다면 누가 갈까요? 말 잘하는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면은 아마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갈 거예요. 정치인들 보십시오. 우리나라 정치인들 말을 얼마나 잘합니까? 저는 그 정치인들이 말을 하는 것을 볼 때마다 기가 막히게 말을 잘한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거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하고 말 잘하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 잘하는 사람 치고 좀 진실한 사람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말 많은 사람은 비호감이에요. 그리고 말 잘하는 사람도 비호감이에요. 말 많이 하고 말 잘하는 사람은 비호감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트집을 잡느냐 하면은, 사도라고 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물질적인 지원도 못 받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들은 고린도 교회의 물질적인 지원을 충분히 받고 있는 거예요. 사도라면은 당연히 고린도 교회의 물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왜 물질적인 지원을 못 받느냐? 사도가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들에게서 물질적인 후원을 이미 받고 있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는 혹시나 오해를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장애가 될까봐 물질의 지원을 요구하지 않았다. 그래서 앞으로도 물질의 지원을 요구하지 않을 것이고 자비량에서 선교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사도로서, 그리고 사도로서의 그 사역을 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을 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약한 것에 대해서 자랑을 한다 그랬습니다. 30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상한 자랑이죠. 보통 우리가 자랑한다 그러면은요, 힘센 것을 자랑하는 것이고 잘 되는 것을 자랑해야 되는데 약한 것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이상한 자랑이에요. 이것은 분명히 세상적인 자랑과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은 육신적인 것을 자랑했어요. 출신을 자랑하고 가문을 자랑하고 학벌을 자랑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만약에 이러한 육신적인 것들이라면은 바울 자신도 전혀 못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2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자기 자신이 육신적인 것을 자랑하려고 하면은 누구에게도 빠지지 않는다, 꿀릴 게 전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정통 혈통을 가지고 있고 히브리인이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바울은 그 당시 세계 유명한 3대 학파 중에 하나인 가말리엘 학파에서 공부한 세계적인 대학자예요. 그리고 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귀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에요. 로마의 천부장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신앙 안에서는 그것이 세상적으로서는 다 자랑할 만한 것들이지만 신앙 안에서는 전혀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23절에서 27절까지 그동안에 자신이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았던, 육체적으로 연약함을 받았던 그런 내용들을 쭉 얘기를 하죠. 길어서 다 봉독하지는 못합니다만은 그 내용이 어떤 내용들입니까? 갇히는 얘기, 두들겨 맞는 얘기, 도망다니던 얘기, 주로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살면서도 전혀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것이 뭐냐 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염려하는 것 때문에 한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다는 거예요. 28절 말씀입니다. 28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자신은 지금까지 육신적으로 이렇게 연약하게 살아왔지만 자랑스러운 것은 뭐냐면은 그 모든 것이 다 교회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약함을 자랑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약할 때 주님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강하면은요, 주님이 가려져요. 하나님이 가려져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될 사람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내 자신이 약해져야 되는 거죠. 그 약한 것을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적인 자랑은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자랑은 결코 좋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신앙의 정진을 위해서 자랑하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랑을 할 때에도 자신이 드러나지 않도록 겸손하게 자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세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걸맞는 자랑을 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의 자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봤습니다. 자랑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의미에서는 팔불출과 같은 사람이고 아주 교만한 사람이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그 자랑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의 정진을 위해서 자랑을 하되 겸손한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 자랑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자신의 연약한 것을 자랑할 줄 아는 그런 영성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한다 할지라도 우쭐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한 인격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